연기와 연극에 관한 이야기, 연극 상실의 시대입니다. 오늘의 방송은요, 어, 이런 선생님 같은 사람은 가능하면 의심하고 피하자라고 하는 이야기로 대화를 나눠볼까 해요. 우리가 저번 시간에 스타니슬라브스키, 메이에르홀드, 브레히트, 적어도 이 정도의 선대 연출가들의 이름을 기억했다가 상담받으러 가서 물어보자. 이것이 나를 지키는 최소한의 장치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이것은 정말 최소한의 장치예요. 대학교를 전공한 학생들도 다 아는 내용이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이것마저 모른다? 그러면 피하고 런 뛰십시오. 다만 이런 지식을 알고 있다고 해서 선생님으로서 인정되는가? 그건 꼭 아니라는 거예요. 이완용이 멍청해서 나라를 팔아먹은 거 아니잖아요. 본인이 그 공부를 한 거와 선생님으로서의 자질이 있는 거는 조금 다릅니다. 이상한 몸의 행태부터 드러나는 언행에서부터 굉장히 이상한 기운을 뿜뿜 뿜어대는 선생들이 있습니다. 이런 사람들한테는 배우면 안 되거든요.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몇 가지 논의를 드리고자 해요. 첫 번째, 백 퍼센트 확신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어떤 확신이냐? 나한테 배우면 나 너 배우 만들 수 있어. 무조건 나만 믿고 따라와. 너 나한테 배우면 백 퍼센트 학교 합격할 수 있어. 내가 무조건 합격시켜줄 수 있어. 신입니까? 그런 사람은 그냥 사기꾼이에요. 우리 인생에 백 퍼센트 없습니다. 아니, 그렇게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으면 우리나라 그 자본력으로 돌아가는 엔터테인먼트, 기획사 이런 곳에서 그 사람 잡아다가 큰 돈을 주고 자기네 연습생들, 배우 지망생들 맡겨버리면 그럼 그 기획사 다 성공하게 해요. 이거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백 퍼센트 나만 믿고 따라오면 무조건 돼 라고 하는 사람들, 이거 다 사기꾼입니다. 바로 런 뛰십시오. 그런데 이런 부분을 말을 교묘하게 바꿔요. 이렇게 대놓고 야, 나만 믿어, 나만 믿고 따라와, 무조건 합격시켜줘, 이러는 사람은 좀 지능이 좀 모자른 거죠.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많이 하느냐, 나는 정말 너 자신 있어, 나만 믿고 따라오고 그리고 네가 어, 실력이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그 결과는 좋지 않을까? 그것이 사회의 정의잖아. 이런 식으로 말을 교묘하게 <laughs> 이야기를 해버리면 어, 이 사람 뭔가 카리스마 있는데? 이 사람 무조건 나를 해게끔 해준다는데? 이것이 마치 아우라, 카리스마로 보여서 그 사람을 그냥 믿고 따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거 말만 교묘하게 바꾼 것이지 사기꾼의 행태예요. 그런 사람들을 보면 바로 런 하십시오.